입니다. 아까 녹화를 했는데 <laughs> 어, 음량 음, 음이 소거가 됐나봐요. 그래서 소리가 안 나와요. 어떤 분이 바로 문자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녹화하겠습니다. 가장임차인 반드시 찾는다. 아, 판례로 보는 오백여 개 판례 핵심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임차인 파괴 전략 삼 편이거든요. 자, 저번 시간에서 계속 해볼 거고요. 어, 교재 판매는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어, 캡처하셨다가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기본 교재 블루오션 교재에서 백구십팔만 원이고요. 어, 문자로 주십시오. 조만간에 가격 인상 예정돼 있고요. 어, 기본 교재, 블루오션 교재 이렇게 내용이 있고 이렇게 이제 기본적인 코멘트 돼 있습니다. 어, 문자로 주시고요. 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전 시간 했는데 어, 이제 이백, 구백이십사 강이죠. 구백이십사 강, 어, 전 시간은 여기, 여기까지 했죠. 이게 또 의외로 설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많이 걸리는데 그래도 최대한 빨리, 아까 <laughs> 음, 소리가 안 나와서 <laughs> 지금 다시 하는 겁니다. <laughs> 어쨌든 최대한 빨리 이제 아까보다 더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가장임차인 반드시 깨진다. 이런 게 보면, 자, 우리 가장임차인 판단할 때 임차 보증금과 계약 관련 판례 등 관련된 판례들이 있어요. 임차 보증금 관련된 어, 그리고 또 계약 관련된 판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 판례에 주던, 주된 내용이 현금 지급했냐, 그 다음에 금융 자료가 있냐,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계약했냐, 임대인의 채무 관계를 확인했냐, 확정일자는 있냐, 어, 계약서 작성일과 전입신고일, 그 다음에 보증금 지급일도 확인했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금융 자료 내역이 있어야 하고요. 어, 이런 것들이 송금 금액이 임대차 계약 체결, 어, 일과 어떤 상이하다는가, 그런 판례들에 대해서도 있고요. 그다음에 송금일자, 송금자, 수령자, 송금액 이런 것들도 어, 가장임차인 판단하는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자, 그래서 금융거래의 중요성이라고 제가 코멘트 해놨는데, 당사자 간의 계약서나 영수증만으로는 진정한 임차인임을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이런 판례가 많이 있어요. 입출금 내역 증명을 반드시 해야 되고, 계약서도 역시 당사자 간에 계약을 했든지 혼자 가라로 썼다든지 그러면 필체 대조를 통해서 이게 가짜인지 진짜인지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그 진위를 판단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특별히 조심하십시오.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서 사 번 있죠. 사 번. 사 번의 진정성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원본을 제출해야 돼요. 어, 만약에 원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옛날에 제가 강의 한번 했어요. 원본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옛날에 강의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그 다음에 재경매시 대항력은 어떻게? 이건 다 아는 거죠. 재경매시 대항력 인정 여부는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인적관계나 채권 채무관계도 역시 등기부나 그런 걸 통해서 파악해야 된다. 그 다음에 단독 다가구 다세대의 진전입과 관련된 판례들도 많이 있습니다. 요것도 역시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상업시설에 대한 어떤 그 주거 임차인과 관련된 판례들도 많이 있죠. 상업시설인데 주거 임차인으로 인정할 수 있냐 없냐 그런 판례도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숙박시설 또는 모텔, 여관에 임차를 하고 있잖아요. 뭐 깔세를 주든지 아니면 뭐 달세를 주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을 임차인으로 볼 것이냐 말 것이냐 그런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다가구 뭐 여관이라든가 숙박시설이 집합건물입니까? 집합건물 아니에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으로 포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집업만 명기해도 인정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또 다방이나 다방에서 영업을 위해서 그, 그 주, 뭐야, 영업장 내부에 다방이 있어요. 그럼 영업장 내부에 여기 주거 공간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여기 다방에서 주거와 숙식을 같이 하고 있는 사람, 또 영업을 같이 하고 있는 사람한테 이걸 주거 임차인으로 인정하냐? 인정됩니다. 그리고 공장, 창고도 역시 마찬가지고 거기에서 거주하고 있다. 그리고 임차인으로 신고했다. 그런 사람들도 주거 임차인으로 인정받습니다. 그 다음에 상가는 도면이 첨부돼야 돼요. 그래서 어느 상가가 있어. 그러면 호수가 지정되어 있지 않는 곳이라고 한다면 호수가 지정되어 있는 곳은 호수까지 명기를 하는 게 맞죠. 호수가 지정되어 있지 않았다. 그럼 내가 일부를 사용하고 있다. 그럼 이 상가의 도면이 첨부돼야 됩니다. 그래서 도면이 첨부 안 되면 그것도 역시 인정 안 될 수가 있어요. 임차인으로서. 면적이 상이하, 상이한다든가 면적이 임대차 계약서하고 실제 사용하는 면적이 상이하다. 그러면 그런 경우도 인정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주방, 천장, 내부 상태 이런 것들도 봐서 어, 오랫동안 영업 안 하고 있었네. 그럼 영업 안 하고 있었다는 거 뭐예요? 점유를 안 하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영업도 안 하고 있는데 상가에서 의자 하나 놓고 뭐 하루 종일 열두 시간 점유하고 있습니까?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가스 사용량, 사업자 등록의 요건, 간판, 전화기, 카드 결제기 등이 설치 여부들도 역시 임차인이 점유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그 다음에 건축물 대장과 비교를 해봐야 돼요. 그죠? 건축물 대장과 건축물 대장상에는 뭐 창고 보일러실로 돼 있는데, 그죠? 가보니까 건축물 대장이 창고 보일러실로 돼 있어. 이렇게 보일러실 있고 창고가 있어. 그러면 딱 실질적으로 문 열고 들어가 보니까 진짜 보일러 하나하고 막 지저분하고 막 쥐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 그죠? 그런데 여기 사람이 거주할 수 있겠습니까? 옷걸이 하나 놓고 옷 몇 가지 걸어놨어. 이런 것은 주거 임차로 인정 안 됩니다. 보일러실도, 그러니까 뭐 창고도 마찬가지예요. 가보니까 옷걸이 하나 있고 뭐 침대도 없고 침대, 침대 하나 달랑 갖다 놓고, 그죠? 뭐 신문은 뭐 옛날에 뭐 진짜 뭐 이천, 현재 이천이십오 년이면 이천이십사 년도 신문이 있고 이런 경우는 인정 안 됩니다. 이거 인정 안 돼요. 그죠? 실질적으로 거주를 하더라도 거주로서 거주하기로 하기에 부적합한 환경이다 그러면 그것은 어, 주거 임차인으로 인정 안 됩니다. 가짜입니다. 가라 가라. 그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다 아시죠 여러분들. 외국인들 특히 정왕동, 시흥시, 안산시, 뭐 구로동, 뭐 대한민국 외국인들 없는 데가 없어요. 그죠? 외국인들이 어떤 다가구 주택에 이렇게 삼백일 호에 거주하고 있어요. 삼백일 호에 거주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여기서 과연 실질적으로 거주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이걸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체류지 확인서를 발급받으면 돼요. 그죠? 이 사람들은 자리를 옮기면, 이사를 가면요, 반드시 신고하게 돼 있어요. 출입국 관리소에 체류지 확인서 반드시 등록하게 돼 있거든요. 안 하면 이 사람들 추방되거나 벌금 나와요. 벌금이 또 일정 이상이면 추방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이 외국인들은 어, 출입국관리소라든가 또는 그 저기에 신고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걸 자료를 띄어봐서 열람해봐서, 아, 이 사람이 이 삼백일 호 아니고 저쪽 어디 뭐 전남 해남, 전, 전남 해남에 뭐 어디 뭐 주택에 살고 체류지가 돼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아웃입니다. 그리고 돈 안 물어줘도 돼요. 그런 것들, 그러니까 특히 정왕동이나 시흥시나 아니면 안산시 그런데 굉장히 많죠. 이런 거 다가구 주택 잘 받아가지고 이런 가장임차인 깨뜨리면 돈 뭐 일, 이억은 쉽게 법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보시면 외국인 등록, 체류지 변경 신고, 그 다음에 국내 거소 신고 및 거소 이전 신고가 주민등록과 동일한 법적 효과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체류지 확인서를 발급해보면 안, 안다고 했죠. 그 다음에 주민등록과 관련된 판례들도 많이 있어요. 그죠? 잠시만요. 전화 좀 받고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예약 전화가 와가지고요. 어, 주민등록과 관련된 판례들도 굉장히 많죠. 어, 이것은 뭐 일시적으로 다른 데로 옮겼다든가, 그죠? 재전입했다든가, 아니면 주민등록 관련된 판례는 제 이제 여기 어디 여기 있다. 뭐 직권말소된 경우도 있고, 일시일탈도 있고, 착오기재가 될 수도 있고, 일시전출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의 내용에서 세부사항은 제가 공개하지 않을 거고요. 어쨌든 간에 주민등록과 관련된 판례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역시 가장임차인을 판단하는데 중요한 어, 단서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명의신탁과 관련된 임차인, 그죠? 이런 것도 다 아시죠? 이건 설명 안 해도, 그죠? 제가 좀 혹시나 몰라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 위탁자가 있고, 그 다음에 수탁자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수익자가 있죠. 수익자. 자, 위탁자는 원래 건물주인데, 자, 내가 박영춘이가 돈이 없어서 이 신탁사, 그러니까 회사죠, 회사, 신탁회사, 그죠? 수탁자한테 제 명의를 넘겨요. 이 건물 명의를 넘기고, 이 수탁자는 저한테 이제 그 보증서를 발행한 거지. 그럼 저는 이제 보증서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돈을 주세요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소유자는 이 수탁자가 되는 거죠. 어, 신탁회사가 되는 거죠. 저는 위탁자가 되는 거고, 그죠? 그럼 이 위탁자하고 계약한 사람은 진짜냐 가짜냐 그걸 판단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위탁자하고 이제 뭐 일, 일월 일일 계약했어. 만약에 이제 그 등기 원부에, 아니 수탁 뭐야 이제 원부에, 신탁 원부에 어, 위탁자가 뭐 얼마 이상 뭐, 뭐, 예서 뭐 천만 원 이하는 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해도 됩니다. 뭐 이렇게 명기가 돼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은 합법이지만, 만약 이런 명기가 없다 그러면 이 위탁자하고 계약하는 것은 이 사람, 이 사람 보장 못 받습니다. 물론 이 사람이 다시 이제 환매됐을 때, 환매됐을 때 다시 소유권을 가져왔을 때는 이 원초의 계약이 확 대항력을 가지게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뭐 차에 설명했으니까 설명 안 해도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임차권 등기 명령과 이제 대항력 아시죠? 임차권 등기 명령과 대항력은 요거와 관련된 대법원 판례가 꽤 많습니다. 임차권 등기 명령 어딨냐? 여기 있다. 뭐 대법원 판례도 있고 지방법원 판례도 있는데 중요한 지방법원 고등법원 판례거든요. 요거 이제 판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어쨌든 간에 어, 임차권 등기 명령까지 때까지 점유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되죠. 그죠? 등, 점유와 주민등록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 하고 난 다음부터는 뭐 자기가 어디로 가든 그건 상관없지만 그 이전까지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이제 또 마을 이장이라든가 통장이라든가 아니면 제삼자의 거주 사실 확인서를, 어, 뭐가 이렇게 아프지? 어, 갑자기. 응? 어, <laughs> 제가, 어, 예, 죄송합니다. 어, 삼자의 거주 확인서도 우리가 또 이제 가장임차인을 깨는 어떤 중요한 열쇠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황조사 보고서 및 방문조사 보고서에 수차례 방문했는데 폐문 부재다. 이것도 역시 임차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미등기 주택의 임차인도 대항요건 및 확정일자를 갖추었다면 미등기 주택의 임차인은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동시에 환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주민등록과 관련된 어, 판례는 이렇게 이제 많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어쨌든 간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쪽은 대부분 임차인을 깨부실 수 있는 판례들이고요. 그죠? 제가 아까 누차 설명드렸지만 제가 천 개의 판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죠? 천 개의 판례 중에 이 임대차, 가장임대차, 임차인과 관련된 판례가 천 개 정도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는 몇 개 없어요. 대법원 판례는 다섯 개 정도, 네 개 정도밖에 없을 겁니다. 대법원 판례는 일관돼요. 대법원 판례는 뭐냐면 어, 점유는 말 그대로 그냥 지속돼야 된다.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지속돼야 된다. 그게 바로 대법원의 확고한 입장입니다. 그렇지만 지방법원이라든가 고등법원의 판례는 약간 좀 다른 부분도 있어요. 여기서는 이 점유를 이 직접 점유인지, 그죠? 이것보다는 이 지방법원에서 얘기하는 점유란, 점유의 의미에 대해서는, 그죠? 사실상 점유라는 말을 써요. 사실상 점유. 사실상 점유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가스, 가스가 사용이 중단됐다. 전기도 중단됐다. 뭐 이것도 까, 뭐 이것도 끊겼다. 뭐, 어? 이런 것들, 입주 카드도 없다. 뭐 이런 것들이 다 그러면 이 사람은 거주 안 하는 걸로 판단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열 개의 판례 정도가, 열 개의 판례 정도가 이와 이제 유사한 사실상 점유를 인정하고 있다는 게 조금 주의, 좀 약간 좀 껄끄러워요. 솔직한 얘기로. 열 개의 판례 정도가, 어, 이런 사실을 사실상 점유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 좀 껄끄럽긴 한데 그 사, 사실상 점유가 어떤 내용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하니까 이거 보세요. 자, 대항력 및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이 실제적으로는 다른 주택으로 이사하였으면서도 대항력과 확, 이제 여기에서 여기, 여기 살던 사람이 여기에서 전북 장수에, 저희 고향입니다. 장수에 살고 있던 사람이 저기 이제 저기 우리 부산으로 이사를 했어. 그죠? 내는 이제 전북 장수에서 전입과 확정일자를 갖췄겠죠. 다른 사람이 다른 주택으로 이사하면서도 임차주택에 대한 임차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채, 내가 여기 살고 있었는데 우리 여기 장수군에 살고 계신 어떤 분이 이제 선생님이 저한테 임차 보증금을 줄 상황이 아니야. 그래서 나는 달라고 막 땡깡 부리고 막 빨리 주세요 나가야 되니까, 어, 임대차 기간도 끝났으니까. 그래도 안 줘. 못 주는 줄 상황이 아니야. 그럼 나는 어쩔 수 없이 직장이 이제 예를 들어서 부산이니까 부산으로 이제 주민등록을 그대로 남겨둔 상태에서 부산으로 이제 직장을 다닌 거죠. 그럼 여기에 보면 이제 뭐 여기에서 카드 쓴 내역이라든가 뭐 어떤 실업급여 청구한 내역이라든가 뭐 통신요금 저기라든가 뭐 많은 것들이 저한테 이쪽으로 날라오겠죠. 그죠? 내가 이제 그쪽에 이제 뭐 신고를 했으니까 이렇게 주민등록만 안, 안, 안 옮겼을 뿐이지. 그죠? 임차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상태 탓에 보증금 반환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 주택을 임대인에게 명도하지 않고, 그리고 이 주택을 임대인에게 명도하지 않고 임차인 자신이 계속 점유하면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그 점유가 뭡니까? 그 점유의 방법은 통상 일부 가재도구 등을 그 주택에 남겨두고 문을 잠궈두는 방법을 취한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내가 여기를 비워놨어. 문을 다 잠가놨어. 그죠? 그리고 옷도 놨고 가재도구도 몇 개 더 놨어. 내가 언제든지 가서 밥도 해먹고 라면도 끓여 먹을 수 있게 가끔씩 가서. 안 가더라도, 그죠? 안 가더라도. 난 어쩔 수 없이 직장이 이쪽이니까 옮겼으니까. 그죠? 이게 바로 사실상 점유예요. 이게 바로 지방법원이라든가 일반 법원에서 인정하는 사실상 점유거든요. 그죠? 그래서 주민등록도 이전하지 않고, 주민등록도 이전하지 않고 그대로 둠으로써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 및 확정일자라는 주소 우선 변제권 갖추고 있고, 동사무소에서 내가 거주하지 않고 있으니까 직권말소를 해버린 거예요. 동사무소에서 아예 여기를 갖다가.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다 하더라도 임차인이 무단 전출한 것으로 판단하여 직권말소하였다 하더라도 대항력이 유지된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이것은 대법원 판례가 아니고요. 지방법원 판례입니다. 뭐 고등법원 이제 대법원 저기는 안, 안 해드릴게요. 왜 이런 판단을 내렸냐면 판, 판사님께서 후순위 저당권자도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음을 알고 대출을 실행했으므로 손해가 아니다. <coughs> 우리나라 민법은 또 부동산과 관련된 것은 모든 건 저당권자 위주로 돌아간다고 했죠. 저기죠. 그죠? 선순위 저당권자가 손해냐 아니냐 그것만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법정지상권도 마찬가지고, 그죠? 다른 것들도 다른 권리들도 다 저당권자 위주로 돈을 가진 자 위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죠? 우리가 이제 법을 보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시간에 앞선 자는 권리에도 앞선다. 그죠? 이게 바로 부동산에 통용되는 말입니다. 시간에 앞선 자는, 시간에 앞선 권리는, 시간에 앞선 자는 권리도 앞선다. 이 말이 저는 굉장히, 이 말을 기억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민법이 굉장히 쉽게 느껴져요. 그리고 또 하나, 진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그것도 있죠. 법 위에서 잠자고 있는 권리는 구제받지 못한다. 그죠? 법 위에서 잠자고 있는 권리는 구제받지 못한다. 제가 뭐 공법을 강의하면서 여러분들 깜짝깜짝 뭐 처음 듣는 얘기, 그러니까 제 강의를 많이 들었던 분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처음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옛날에 여러분들 처음 제 강의 들을 때도 아 이게 뭔 말이지? 야 이게 좀 신기하다. 그런데 이제 듣고 또 듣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지 생각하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솔직히 이런 제 강의 중에 남들한테 공개하지 않을 것들도 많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처음 듣는 것도 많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 처음 들었을 때는 아 깜짝 놀라지만 듣고 또 듣고 반복되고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여러분들 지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게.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내용 중에 법 내용 중에 좀 이렇게 법 내용은 아니겠지만 판시 내용 중에 중요한, 중요한 말이 이겁니다. 시간에 앞서면 권리도 앞선다. 그 다음에 법 위에서 잠자고 있는 권리는 구제받지 못한다. 저는 이 말을 어, 이게 강의를 하면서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론 제가 법조인은 아니에요. 어, 이게 뭐 이런 경매쟁인데 어쨌든 간에 자, 그래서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주택에 시정장치를 하고 물건을 놓아두는 방식으로 이 사건 주택에 대한 사실적 지배를 하고 있었던 점으로 봤을 때는 위장임차인이 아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법원에서 사실상 지배를 인정하고 있는 건 몇 개? 몇 개라고요? 까먹으셨죠? 다 아시죠? 농담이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강조를 좀 하잖아 이렇게요. 강조를 하면 강조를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점유를 깰 때는 점유를 깰 때는 요런 것만 가지고 깨지 말고, 그죠? 요렇게도 우리가 당할 수 있다. 판사님 잘못 만나, <laughs> 잘못 만나. 또 판사님 만나면 다른 판사님 만나면 다른 판사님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점유뿐만 아니라 점유뿐만 아니라 여기다 플러스 이런 것들, 등기부들, 그 다음에 각종 정황 증거들, 그죠? 이런 것들 플러스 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아, 이 사람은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가장 임차인이야. 그냥 일, 이천 날리다 생각하면 확 질러볼 필요도 있다는 얘기지, 내 말은. 그죠? 안 그렇습니까? 그렇잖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판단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지금 이제 부정적인 판례를 말씀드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자, 다음 볼게요. 그 다음에 제출된 가재도구 사진만으로는 피고의 소유물임을 확인할 수 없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까 이런 경우에서 가재도구를 놓고, 그죠? 여기 있네. 일부 가재도구를 놓고 그 주택에 남겨놓고 문을 잠궜다. 이런 사실만으로는, 그죠? 이런 사실만으로는 이 사람이 진짜 진성임차인이다, 점유를 상실하지 않았다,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죠? 이, 이거하고 이거하고 또 반대되는 판례죠. 그죠? 우리 박영춘이도 친절하게 반대되는 판례 딱 올려놓잖아요. 그죠? <laughs> 근데 물론 상황은 달라요. 이 판례하고 이 판례하고 상황은 다릅니다. 이 판례 저 판례 어, 상황 다르니까 그렇다고 저 판례가 아니고 이 판례하고 이 판례는 상황이 달라요. 약간 좀 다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전기 수도 공급이 없었다는 사정만으로 점유 상실을 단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 보면 어 여기 이제 각종 공과금 납부 대역 이런 것도 이제 증거로서 채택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사실만 가지고는 점유 상실로 단정할 수 없어요. 이거 플러스 다른 것들도, 이거 플러스 이거 플러스 사실조회까지 플러스 또 이 중에서 한두 가지 더, 이 중에서 한두 가지 더 플러스 되면 판사님들은 백 퍼센트 우리 편 들어준다니, 원고 편 들어준다니까요. 한 가지만 가지고 점유만 깬다는 거 가지고 하면 안 되고, 그죠? 이 사실조회만 가지고도 안 되고 이 중에서 한두 가지는 있어야 한다는 얘기야. 제가 박영춘이가 판단할 때는 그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보증금 지급 방식이 일반적이지 않은 사정만으로 가장임차인으로 단정할 수 없죠. 그죠? 여기 있는 판례하고 또 배치되죠? 그렇게, 그럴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고 그렇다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이 판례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 판례는 천 개 중에 열 개, 열다섯 개밖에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그 다음에 중개업자 및 통한 계약, 중개업자를 통하지 않은 계약, 늦, 늦은 확정일자, 이례적인 관리비 지급만으로 가장임차인이라고 단정하기 어렵다. 당연하죠. 그죠? 당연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판례, 반대되는 판례죠. 그죠? 여기하고 또 반대되는 판례고, 그 다음에 임차인의 의사와 무관한 퇴거신고와 주민주택임대차 보호법상 대항력 유지됨. 그죠? 여기 있는 거하고 또 다른 판례죠. 아까 대법원 판례하고 반대되는 판례 제가 실어놨어요. 여기다 이렇게. 그죠? 임대차 보증금이 십 년 동안 인상되지 않은 이유를 가지고 이제 그 너는 가장임차인이야. 왜 십 년 동안 너도 친척관계지 이제 막 그렇게 따져 물은 거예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 건물의 가치가, 이 건물의 가치가 십억인데, 자, 채권 최고액이 십이억이 있어. 나 선순위 임차인인데 내 일억이 있어. 그러면 이 건물주도 채권 최고액이 꽉 찼는데 나보고 보증금 인상해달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없어요. 그죠? 그렇게 말하기가 좀 곤란하겠죠. 그죠? 채권 최고액 꽉 차고 언제 경매 넘어갈지도 모르고 내가 언제 쫓겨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죠? 이 보증금을 못 올려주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가압류 등이 많아서 올릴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죠? 이런 경우도 인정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근데 또 그런 경우도 있죠. 당신은 왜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하지 않았냐? 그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또 역으로 생각합시다. 당신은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 안 했으니까 가장임차인이야 라고 우리는 주장하죠. 그럼 상대편은 뭐라고 항변하겠습니까? 아니, 이 썩을 놈아, 야 원고야, 나는 솔직히 이 집에서 오래 살았지만 내가 지금 오 년 전에 이 돈 가지고 다른 데 가서 이만한 집, 이만한 크기의 넓이, 또 아들도 세 명 있는데 이렇게 넓은 집에서 살, 얻을 수가 없다. 이 돈 가지고는 더 작은 집으로 가든가 그래야 되는데, 어? 나는 배당요구를 하지 않은 이유는 내가 더 집에서 오랫동안 거주하려고, 더 거주하려고 배당요구를 하지 않은 거다라고 항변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배당요구 종기일까지 배당요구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가장임차인을 판단할 수 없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계약금의 비중이라든가 확정일자 문구, 그 다음에 제삼자의 명의로 송금, 자금 출처가 불분명하다든가, 그죠? 아니면 임대인의 사용처가 불분명하다든가, 이것만 가지고도 허위임차로 보기 어려워요. 아니, 보증금을 받아가지고 임대인이 돈 어디서 사용하니 그 우리가 뭐가 중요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물론 의심스러우면 다시 또 임대인이 임대인이 또 임차인한테 송금할 수 있으니까 계좌 조회 내역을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죠? 추적하면 되겠지. 그죠? 그렇지만 어떤 바보가 바로 임차인한, 임차인한테 다시 또 송금해 줍니까? 그러진 않겠다. 한 더 바퀴 돌리겠죠. 그죠? 더 바퀴 돌리겠지. <laughs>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것도 한꺼번에 입금한, 두 바퀴 돌려가지고 한꺼번에 입금하는 게 아니라 찔끔찔끔, 아니면 뭐 부부, 남편, 아들 이렇게 나눠서 입금할 수도 있고, 그죠? 방법이 많죠. 그죠? 아, 어쨌든 뭐 그렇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현황조사 시 폐문 부재, 이것만 가지고도, 이것만 가지고도 가장임차인을 주장하기는, 입증하기는 어렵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여기는 피고편, 피고편, 여기는 원고편, 이렇게 제가 해놨습니다. 근데 원고편이 더 많죠. 훨씬 많죠. 그죠? 천 개 판례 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천 개 판례 중에 열 개에서 열다섯 개만 이 긍정적인 판례, 피고편이고 나머지는 원고편이다. 근데 원고가 주장하는 사실들이 이 점유만 가지고 또 사실조회만 가지고 어, 인정하지 않는다. 이 사실조회 플러스 이거 플러스 이거 플러스 한두 개 정도가 여기에 포함돼야 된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신빙성이, 신빙성이 있는 피고의 주장이라고 한다면 판사님께서 인정할 수도 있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가장임차인을 지금 삼 편까지 했는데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답은 박영춘이 알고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가장임차인 체크리스트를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분류하고 중분류는 해드리는데 이 세부 사항들은 이 판례에 다 나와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강의에서 소개시키지 않았던 것들이기 때문에 일반 그 우리 이제 강의에 오지 않는 분들한테는 공개하지 않고 어 뭐 여기 이제 중분류까지만 제가 분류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판례 몇 개를 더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대법원 판례하고 어떤 이제 원리들 이런 것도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어 강의 듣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박영춘이도 아, 목 아프네. 수고했, 수고했다 영춘아. 즐거운 주말 되세요.